세계적인 게임 개발사 블리자드가 11월 3일 신작을 발표했어. 그런데 사람들 반응이... 아니 대체 무슨 게임이길래 이런 반응이 나오는 거지? 디아블로 이모탈! 휴대폰으로 즐길 수 있는 모바일 버전의 디아블로야. 그래, 바로 그 디아블로 말하는 거 맞아. 1996년 출시된 뒤 지금껏 시리즈 총합 3천만 장 넘게 팔린 전설의 게임. 그래서 디아블로의 새 시리즈가 발표될 때마다 게이머들은 열광했지. 그런데 최근 발표된 디아블로 이모탈에 대해선 분위기가 180도 바뀌었어.
Just was wondering, is this an out of season April Fool's joke?
게이머들이 이렇게 화를 내는 건 이 모바일 게임의 제작사가 블리자드가 아닌 악명 높은 한 중국 회사이기 때문이야. 이 회사의 이름은 바로 넷이즈. 우리나라의 게임인 배틀그라운드를 그대로 베껴 소송을 당하기도 했고, 특히 기존 디아블로 시리즈와 너무나도 유사한 디아M이란 게임을 발표해 표절 논란이 일었던 바로 그 개발사야. 게이머들은 이미 짝퉁 디아블로 제작사라 평가받는 넷이즈가 진짜 디아블로 시리즈를 이어나간다는 사실에 불쾌해하고 있어. 예상을 뛰어넘는 반발에 당황한 블리자드 측은 모바일 게임을 많이 하는 젊은 층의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 모바일 버전을 개발했다 고 해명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디아블로 이모탈 발표 직후 블리자드의 주가는 6% 넘게 폭락했고 지금도 논란이 이어지고 있지. 아휴, 요즘 아무리 모바일 시장이 대세라고 해도 그렇지 블리자드는 왜 하필 표절 논란이 끊이지 않는 이런 중국 게임 회사와 손잡아 이런 문제를 키운 걸까?